베드로전서 5장 10절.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에게 은혜를 베푸시사 고통에서 풀어 살려 주옵소서. 사도행전 16장 26절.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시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면서 인내하게 하옵소서. 로마서 5장 3절 4절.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잠깐 고난을 당한 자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고난을 통해서 온전한 자가 되게 하옵소서. 마태복음 5장 48절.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잠깐 고난을 당한 자를 친히 굳건하게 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고난을 통해서 굳건한 믿음으로 유혹에 넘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갈라디아서 5장 1절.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잠깐 고난을 당한 자를 친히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고난을 통해서 강한 자가 되어 악한 세상을 이기게 하옵소서. 시편 138편 3절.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잠깐 고난을 당한 자의 터를 견고하게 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고난을 통해서 견고한 자가 되어 흔들리지 않고 평안하게 하옵소서. 잠언서 18장 10절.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